나누면은 좀 기분도 좋고 나도 이제 한 번 더 배우게 될 거고 다른 사람도 좋으니까, 좋으니까 서로 이득이라서 더 좋은 것 같아. 나는 코체고 내 취미는 자동차 그리기와 이거 큐브하는 거고 그거랑 이제 또 관련 있는 거는 일단 다 좋아해. 자동차를 이제 스페인어로 하면은 이제 coche라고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코체로 했어. 몇 달 전에 이걸 넷플릭스에서 큐브의 천재들이라고 봤었는데 그쪽에서 이제 큐브 하는 거 멋있어 보여가지고 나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좀 어려워 보여서 유튜브에 찾아서 공식들 좀 외우고 밥 먹으러 갈 때도 이거 가져갔었거든, 큐브를. 뭐 오늘은 이거 큐브 일단 영상 찍으려고. 큐브 세 개를 가져왔는데 일단 가장 일반적인 이제 삼 곱하기 삼 큐브를 이제 맞추는 방법을 이제 찍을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방법도 좀 차근차근 설명해서 이제 블로그에 올려가지고 사람들이랑 공유할 거야. 이제 다른 사람들이랑 공유하면 다 같이 할 수 있으니까 응, 나누는 거니까 좀 기분이 살짝 뿌듯해. 다른 멤버들이 한 그 활동의 그 작품들 보고 응, 좀 이런 것도 좀 해볼까 이런 생각, 이런 생각 들어가지고 얘기하니까 조금 내가 모르는 것도 알게 됐고 모르는 걸 알게 됐을 때 좀 기분 좋았었어. 그때. 여기가 센터 블록이고 여기 코너, 여기 엣지인데 이거 이제 센터하고 엣지 맞추면은 이 삼, 삼이랑 똑같아져 이게. 아, 아 일 회전만 더 하면 된다. 끝! 다 맞췄어. 응, 잘 나눠주고 공유하면서 이제 활동적인 멤버 이렇게 기억되고 싶어.